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정호입니다. 자, 오늘도 비트코인 관련한 뉴스들 여러 가지 가지고 왔고요. 시장엔 지금 강력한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100% 관세를 도입하겠다라고 밝혔고요. 한편 USTR 관계자는 이 관세 시행이 중국의 대응에 달려있다라고 말했어요. 이 두 뉴스가 지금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그 뉴스 자체가 아니라 그 뉴스 이후의 반응과 방향성을 주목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뉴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뉴스 이후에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정해지니까요. 자, 지금부터 살펴볼 내용들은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뉴스 패턴, 시나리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뉴스들이 시장의 흐름을 어떻게 바꿀지, 그리고 그 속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뉴스들을 우선 차분히 한번 다시 둘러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도 같은 경우에 좀 충격이란 단어가 어울릴 만큼 강했습니다. 100% 관세라면 사실상 무역하지 말란 거죠. 단기적으로는 달러 강세가 나왔고요. 주식과 코인이 동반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치의 본질은 협상입니다. 결국 협상. 이 발표 뒤에 나온 또 다른 발언을 주목해야 됩니다. 자, USTR의 그리어가 CNBC에서 10월 1일 중국에 대한 미국의 관세는 중국의 행동에 달려있다라고 말했어요. 즉, 정책의 방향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강경 발언 뒤에 협상 국면 진입 시그널로 좀 해석을 해보고 있어요. 자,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정치적 압박이지만 금융적으로는 유연한 여지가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이때 시장은 불안 속에서 미묘하게 기대감을 좀 품게 됩니다. 중국은 희토류 수출을 제한하면서 미국의 압박 때문이다 라고 주장했어요. 자, 희토류 같은 경우에 반도체나 전기차, AI 칩 등 첨단 산업의 필수 소재죠. 이를 통제한다라는 건 산업 공급망을 무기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양국이 항만 수수료까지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건 무역이 아니라 물류 인프라의 전쟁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2단계로 만약 진입을 하게 되면 원자재, 그리고 공장, 그리고 소비자 물가까지 비용이 연쇄적으로 상승을 합니다. 결국 다시 인플레이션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시장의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의 재점화, 그리고 금리 유지, 그리고 위험자산 조정이라는 1차 해석이 나오긴 한다만 그 뒤에는 항상 정책 전환이라는 명분이 따라옵니다. 즉 이런 위기 국면은 나중에 유동성 완화의 근거가 돼요. 자, 미국의 소매업체들은 관세 충격에 대비해서 대량 재고 확보에 들어갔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업 대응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향후 물가 상승과 금리 유지를 미리 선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인플레이션의 공포 속에서도 미국의 국채금리가 하락 중이라는 겁니다. 즉 시장은 이미 이후엔 완화가 온다라는 걸 읽고 있는 거예요. 자, 유동성의 방향은 언제나 예상보다 먼저 움직입니다. 이 조정이 끝나면 다음은 자금의 귀환, 그 첫 번째가 언제나 비트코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시장은 공포와 기대가 교차하는 시점입니다. 자, 정치 뉴스는 좀 거칠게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거칠게 나옴으로써 정책적 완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 공급망의 충돌은 인플레이션의 자극을 낳고요. 그건 다시 유동성 완화의 명분이 됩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이 흐름 속에서 위험자산 중 가장 빨리 유입되는 자금의 통로로 작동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최근 ETF의 자금 흐름을 보면은 조금 흥미로운 변화가 하나 보여요. 가격이 하락하는 와중에서도 기관 자금들이 비트코인 ETF로 다시 유입이 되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시장 참여자들이 단기 조정보다 정책 전환 이후의 방향성에 대해서 베팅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즉 이런 거죠. 관세 100% 이거 쇼 아니냐. 결국에 중국 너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지 실질적으로 이렇게 매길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블랙록 ETF는 운용자산이 이미 300억 달러를 넘겼습니다. 이거는 ETF의 하나의 성과가 아니라 제도권 자금이 아직 코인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강력한 증거예요. 즉 개인 투자자가 흔들릴 때 기관은 좀 모으고 있다. 자, 이 흐름은 2020년과 2022년 반등 전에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자, 그리고 연준은 공식적으로 아직 금리 인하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금리 인하 가능성을 60%를 넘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인플레이션은 둔화 중인데 경기 둔화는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관세 전쟁으로 물가가 단기적으로 튀더라도 장기적으로는 경기 압박, 완화로 인한 전환이 불가피하다는 계산이죠. 자, 이거는 비트코인에 대한 명확한 신호입니다. 유동성 완화는 가장 먼저 암호화폐 시장에 도착을 합니다. 자, 2020년 팬데믹 때도 그랬고요. 2023년 초유동성 반등 때도 그랬어요. 그때마다 비트코인은 전통자산보다 1, 2개월 먼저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엘살바도르가 2차 비트코인 채권 발행을 승인했습니다. 단순한 국가적 실험을 넘어서 비트코인을 재정정책의 일부로 편입하겠다라는 강력한 선언이에요. 자, 이건 상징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국가 단위로 비트코인을 채택하겠다라는 흐름은 금융 인프라에 대한 신뢰의 재편을 의미합니다. 결국에 이런 움직임들이 쌓여서 ETF, 그 다음에 CBDC, 국제결제 시스템으로 확장됩니다. 자, 미국도 SEC가 암호자산 분류 체계를 다시 손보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자, 이거는 비트코인을 투기 자산에서 금융자산으로 재평가하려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자, 이번에는 뉴스로 인해서 나올 수 있는 비트코인 시나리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정리를 좀 해왔습니다. 시나리오 A는 완화 전환과 유동성 회복. 자, 이 경우에 달러 약세와 함께 자금은 위험자산으로 흐릅니다. 비트코인은 첫 번째 상승 트리거를 잡고 95K에서 110K까지 단기 복구가 가능해요. 과거 사이클에서도 완화 전환 직후에 30% 이상 급등한 이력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 B. 시나리오 B는 갈등 격화와 관세 강행입니다. 단기 충격으로 80K 아래까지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그 뒤에는 항상 정책 완화 명분이 만들어집니다. 즉 공포의 저점이 다음 상승의 바닥이 되는 구조입니다. 자, 저점 매집 관점에서는 오히려 좀 기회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시나리오 C, 정책 혼조와 횡보. 뉴스가 엇갈리고 유동성이 제한되면 비트코인은 3, 4개월 박스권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는 급등보다 포지션 구축이 중요해요. ETF 유입세와 거래량이 다시 늘 때 돌파의 신호가 됩니다. 자, 시나리오 D, 제도 채택과 ETF 확대.
자, 이건 가장 강력한 중장기 시나리오입니다. ETF 추가 승인과 제도권 진입이 동시에 진행되면 비트코인은 대체 투자 기준 자산으로 자리 잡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120K에서 150K 구간까지 확장 가능성이 현실화됩니다. 자, 지금의 시장의 불안은 결코 이상한 게 아닙니다. 변곡점을 앞둔 조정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정책 완화와 그 다음에 제도 채택, 그 다음에 ETF 확대, 이 세 가지 흐름이 동시에 맞물릴 때 비트코인은 역시나 새로운 사이클을 열 겁니다. 지금은 뉴스에 흔들릴 때라기보다는 뉴스의 순서를 읽어야 될 때입니다. 흐름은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이야기는 급등 가능성이 있는 또 다른 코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온 뉴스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9월 5일에 네이버와 두나무가 지분 교환을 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두나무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업비트를 소유하고 있는 한국 회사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두나무 측에서 밝히길 내달 하순쯤에 11월 말쯤에 네이버와 포괄적 주식 교환 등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단순히 기업 간의 거래가 아니라 국내 최대 포털과 국내 최대 코인 거래소가 서로 이해관계로 묶인다는 뜻이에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코인에 딱히 관심을 보이고 있지 않던 네이버 그룹이 코인에 한번 제대로 올인해 보겠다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가 있어요. 보통 규모가 아닌 거죠. 여기 기사에서 보면 양사합병으로 인해서 단일 최대 주주는 송치형 두나무 회장이, 2대 주주는 네이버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이 부분이 좀 중요한데 실질적인 지분율 외에 실질적 지배권은 네이버가 갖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등 신사업에 적극 도전한다라고 밝혔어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야죠. 신사업. 네이버가 밀어주고 있는 신사업이 뭘까? 지금 네이버가 가장 미친 듯이 가져오고 싶어하는 분야는 바로 AI 분야입니다. 자, 11월 6일부터 7일까지 코엑스에서 인공지능 도구를 비롯한 네이버의 최신 기술과 플랫폼 전략을 공개한다라고 밝혔고요. 네이버가 현재 가지고 있는 AI, 하이퍼클로바 X에 대한 업데이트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네이버는 지금 국내 AI 산업을 점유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움직이고 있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네이버는 국내 최대 암호화폐 기업과 지분 교환을 통한 지배권을 얻어왔고 국내 AI 시장의 파이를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업비트 거래소 내에서 네이버와 관련된 혹은 네이버가 직접 지분을 가지고 있는 AI 코인을 찾아낼 수만 있다면, 더 나아가서 네이버가 앞으로 업비트를 활용해서 밀어줄 수 있는 코인을 찾아낼 수만 있다면 본격적인 지분 교환이 시작되는 11월 말에는 미친 듯이 폭등 모멘텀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제가 얼마 전부터 심상치 않은 무빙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을 하나 찾아냈습니다. AI 코인 중에서 네이버가 실질적으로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으며 아직 시세가 나오지 않은 코인은 현재 이 코인이 유일합니다. 심지어 차트상으로도 지분 교환이 나오기 시작한 9월 5일부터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최근의 흐름을 좀 보자면 역대급 거래량이 한번 나와줬고 그 다음에 밑으로 바로 빼고 다음날에 올리고 그리고 다시 올렸다 뺐다가 이렇게 좀 급하게 매집하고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뭔가 이상하죠? 거래량이 한동안 끊겼었던 코인인데 갑자기 기사가 나오고 난 뒤로 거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흐름에서 상장 이후에 아직 시세가 제대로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 계속 매집만 하는 흐름을 보여줬었던 코인입니다. 그만큼 시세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정말 앞으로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시세가 나올 걸로 판단을 해보고 있고, 사실 호재 없이 차트만 본다고 하더라도 상장 이후에 계속 거래량이 나오고 확실하게 바닥지지 나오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던 코인인 걸로 봐서 호재 없이도 좀 사실 매매를 해봤을 코인인 것 같아서 좀 더 기대를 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내 최대 플랫폼 기업인 네이버와 국내 최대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가 손을 잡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코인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심지어 네이버는 신사업으로 AI 분야를 깊게 파고 있어요. 지금 업비트에도 AI 코인들이 시세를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는데, 만약에 네이버와 업비트가 두 개의 회사가 동시에 밀어주는 코인이 있다? 그 코인은 단순히 시장 트렌드를 넘어서 네이버 생태계와 업비트라는 거래소 파워를 동시에 받는 그런 수혜 코인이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종목은 바로 그 흐름 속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되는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이걸 제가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차트 흐름처럼 다시 한번 또 깊은 개미털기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좀 차트가 바뀌어버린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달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신청 절차가 엄청 복잡한 건 아닙니다. 지금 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구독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지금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 있을까봐 번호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5872-7811, 010-5872-7811로 구독자라고 문자 주시면 이 코인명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코인 시장에 좀 오래 있으면서도 이 정도의 호재는 거의 처음 마주하게 됐어요. 그래서 엄청난 기회로 판단을 하고 있고, 시세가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코인인 만큼 최소한 상장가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906%까지 올라줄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근데 저는 호재의 규모상 거의 100배 상승의 모멘텀까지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아보셔서 사실 코인 시장 졸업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큰 선물이니까 꼭 받아보시고 수익 크게 내셨다면 저한테 감사하다고 한마디만 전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은 본격적으로 지분 교환이 시작되는 11월 말입니다. 이 부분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이때 올라갈 때 타면 늦으니까 미리 진입해서 좀 푸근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을 졸업하는 그날까지 트레이더 정호였습니다.